데살로니가전서 3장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에서 전도를 하다가 얼마나 박해가 심한지 핍박이 심한지 거기서 도망을 쳐가 나오죠. 그래서 베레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미 데살로니가에서는 온통 그냥 휘저어진 그런 상태입니다. 너무 그 핍박이 심하고 하니까 그 교회 성도님들에 대해서 염려가 대단했습니다. 도무지 정말 밤에 잠을 자지 못할 정도로 마음에 심한 고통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그랬었는데, 그들이 겪는 환난, 자기가 겪는 환난도 지금 적은 것이 아닌데, 그렇지만 그들에 대한 것으로 너무너무 염려가 돼가지고 견딜 수가 없는. 그래서 디모데를 글로 다시 파송을 했습니다. 좀 알아보고 와라. 자기는 먼저 나중에 아덴까지, 거기서 베레아에서도 나중에 또 내려오죠. 내려와서 아덴에 먼저 와 있다가 나중에 고린도까지 갑니다만은, 그러나 디모데를 그쪽으로 이렇게 보냈었는데 실라도 그쪽으로 같이 남아 있었죠. 그 아무래도 이제 율법 주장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와서 할례당에 와서 여러 가지 또 교회 안을 또 그 할례를 받아야 된다, 뭐 율법을 지켜야 된다, 어떤 걸로 다 흐려놓을까 봐 성도님들에 대한 그 걱정으로 정말 잠을 잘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디모데가 지금 돌아와 가지고 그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 성도님들의 그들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했다는 겁니다. 6절에 보시면요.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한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니, 이게 얼마나 마음의 위로가 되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의 위로가 되든지 마음이 이제 완전히 놓이게 되는 겁니다. 그 성도님들에 대해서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가진 마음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꼭 유모가 아이를 기르는 것처럼 아버지가 자식을 책망하고 또 교훈하고 또 훈계하고 위로하는 것 같이, 또 이게 정말 자비량을 해가면서 그렇게 그들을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다 줄 정도로 그렇게 사랑하면서 그렇게 복음을 주었는데, 근데 그 사람들이 혹시라도 이단 쪽으로 또 빠진다든지 또 이제 관계가 멀어지도록 이간질에 넘어간다든지 여러 가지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편안한 상태에 떠난 것이 아니라 완전 그냥 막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달려들고 하는 그런 입장이니까 지금 한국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복음에 대한 핍박이 심하게 예배를 피해버리고, 여러분 식당은 다 문 열고 관공서 다 문 열어도 교회는 예배를 피해버리고 소그룹 모임도 교회는 안 된다. 다른 모임 다 돼도 이런 하도 이제 난리 법석을 지키니까 이제는 식당까지도 다 문 닫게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뭐 나라가 더 엉망이 되어지는 거죠. 이럴 때 여러분, 이 교회 핍박이 심할 때 그 교회에서 떠나온 사도 바울이 그 교회에 대해서, 그 성도님들에 대해서 염려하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게 한 사람 한 사람 얼굴들이 기억날 겁니다. 참 복음을 뜨겁게 만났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 영적으로 놓은 자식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변화됐을까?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또 염려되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들이 참 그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여러 가지로 필요한 것을 가지고 보내왔습니다. 오히려 데살로니가에서 사도 바울이 궁핍한 것을 알고 여러 가지로 사역에 필요한 것을 디모데를 통해서 보내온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여기서 구절을 보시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고, 그리고 8절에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제 마음이 확 놓였다는 겁니다. 죽을 것 같았는데 정말 그걸 견딜 수 없어 염려가 되어서 죽을 것 같은데 이제는 살겠다는 거예요. 그들이 마음이 견고하니까 오히려 그들이 또 사도 바울이 필요한 것을 공급하고 하는 이런 것, 그 어떤 그들의 필요를 공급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에 대한 염려가 놓이니까 그들이 아무 염려 없이 잘 자라고 주 안에서 자라고 있는 이 자체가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10절에 보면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성도님들한테 주신 이 축복들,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영광들은 이 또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권능은 정말 상상도 못할 엄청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알기 때문에 이 믿음이 꺾여버릴까 봐, 또 믿음이 충만하게 자라지 못할까 봐 그게 걱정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말 사도 바울이 주야로 심히 간구하는 것이 바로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견고하게 말씀에 서서 자라가도록 하는가, 이것을 그렇게 원했던 겁니다. 참 저는 <clears throat> 어제 한 사람 황성주 박사라고 이놈 라이프의 회장이 되기도 하고 지금 뉴욕 복음화 성회, 할렐루야 복음화 성회에 지금 말씀을 전하는 분으로 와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이 사람도 참 내가 그분을 보고 깨달은 게 참 많습니다. 이분이 캠퍼스에 있으면서 너무너무 열심히 복음을 접하고는 그냥 완전 뒤집어진 거예요. Upside down 돼가지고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나중에 사람들이 너 그러다 졸업 못한다, 너무 걱정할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합니다. 캠퍼스에서. 그러다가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졸업은 하게 되었어요. <laughs> 그리고 또 공부를 더 해가지고 의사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교수가 돼가지고 가르치면서 그러면서 계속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은 이 사람한테 어떤 막 성령 세례를 통해 가지고 막 불같이 뜨거운 어떤 그런 거 있죠. 그런 것으로 사람 변화된 게 말씀을 통해서 뜨겁게 변화된 겁니다. 원래 저는 계속 마음에 갈등이 왔는 게 뭐냐면, 제가 은혜를 받은 것은 선교단체들 통해서 은혜를 받았거든요. 예수 전도단을 통해서는 성령 세례, 또 찬양의 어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그런 쪽에 은혜를 받았고, 이 CCC를 통해서는 말씀 공부를 CCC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여기는 지적으로 논리적으로 이 말씀이 왜 우리가 목숨을 바쳐서 믿고 따라야 되는가, 헌신해야 되는가, 근데 이런 쪽으로 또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렇게 선교를 통해서는 완전한 그 헌신, 완전히 그냥 있든 없든 간에 상관없이 그냥 주님께 드리면은 주님이 역사하시는 어떤 이런 단체로 여러 가지 이런 것을 훈련을 받고 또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계속 거기서 내 마음에 이것이 맞을까 이런 갈등이 있었거든요. 뭐냐면 CCC는 방법이 다릅니다. 예수든 전도는 성령으로 충만하고 난 다음에 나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할 때까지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해서 나가는데, 이 CCC는 스타일이 다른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 하나님의 명령이다. 하나님 명령하신 건데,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 충만을 구하자.
그리고 성령 충만을 구하고 구한즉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그리 되리라. 이 하나님의 약속이다는 거예요. 그러면 믿고 구했으니까 받은 줄 믿고 우리 나간다. 그래서 나가서 복음 전한다. 그렇게 하는데 역사는 같이 일어나는 거죠. 계속 나는 CCG의 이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성령 충만한 어떤 이런 역사가 나타날까? 거기에 대한 갈등이 있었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빌 브라이트 박사라고 이 사람도 그냥 말씀을 통해서 이런 은혜를 받고 밖에 나와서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사역을 하는데, 근데 전 세계에 복음이 이렇게 CC를 통해 얼마나 강력하게 전해진지 여러분은 아십니다. 어제 이놈 라이프 회장이기도 하고 또 목사님이기도 한 또 담임 목회도 하고 계신 그 황성주 박사, 황성주 목사, 그분의 삶을 보면서 이분은 간증하는 게 그래요. 우리한테 주신 게 얼마나 엄청난 거냐 이거죠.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냥 이 가능성을 그냥 이 말씀의 이 씨를 우리가 받았으니까 이 말씀을 갖고 밖에 나가자 이거예요. 나가서 열심히 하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하다 보면 어떤 건 씨를 뿌리면은 씨가 자라는 것도 있고 열매를 맺는 것도 있고 어떤 건 안 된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내 눈에 지금 안 되는 뿐이지 나중에 하나님 약속이니까 내가 아닌 또 딴 사람이 그걸 추수하도록 하나님이 그때 또 역사할 수도 있는 거. 우리는 그냥 우리한테 주신 이 시간에 하나님 주신 이 엄청난 이 복음 이걸 갖고 이 듣든지 안 듣든지 시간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우리는 이 씨를 뿌리자는 거야. 복음을 전하자는 거야. 하나님이 주신 이 엄청난 이 기회들 낭비하지 말고 일하자는 겁니다. 그냥 제가 거기서 참 그분을 보면서 그분은 그 평생 이제 그렇게 해왔거든요. 나이는 이제 저하고 비슷한 연배입니다. 그래서 머리도 그분도 머리가 허예 돼 있더라고요. <laughs> 허예 이제 백발이 돼가 있는데 저는 어제 집사람 때문에 좀 변장이 됐습니다만은, 근데 같은 연배에 지금 일하온 이걸 보니까 이분은 지금 전 세계 선교협회 KWMC인가 뭐 그 부총재 뭐 등등 하면서 그 선교 사역을 너무나 열심히 1년 365일에 그건 뭐 300회 이상 비행기를 타고, 그리고 뭐 거의 뭐 매일 비행기를 타고 다니다시피 이 복음을 전하는 거죠.
어제도 와서 복음을 전하고 오늘, 어제 저녁에 복음을 전하고 오늘 또 떠나는 거예요. 오늘 낮에 복음 전하고 오전에 복음 전하고 떠나는 거예요. 하루 동안 여기에 머물고 또 떠나게 되는 거죠. 아니 그 전에 며칠 전에 왔었나. 예. 우리가 참 도전을 받는 게 바로 이렇게 그냥 나에게 주신 시간이라든지 물질이라든지 또 내가 나에게 주신 이 허락한 지위라든지 이 모든 것을 가지고 그냥 복음에 올인해버린 사람, 이런 사람들 하나님이 계속 은혜를 베푸시고 쓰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업을 하나 이루는데 그 이론 앞에 생식 같은 거 하는 그 물건이에요. 근데 거기서 그냥 끊임없이 새로운 제품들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끊임없이. 사업도 그냥 형통하게 하나님이 그 모든 일을 하는데 부족함 없이 그냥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을 보니까 교수고, 대학교 교수고, 그리고 의사고, 병원 원장이고, 그리고 또 교회 목사고, <laughs> 그러면서 또 누구보다도 열심히 쫓아다니는 선교사고, 세계 선교협회 그 부총재, 예. 하여튼 여러 가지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시간 분초를 쪼개가지고 열심히 뛰고 있는 겁니다. 주신 모든 걸 그렇게 열심히 쓰는데 하나님께서는 계속 그 나라 의를 먼저 구하니까 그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거예요. 어제 저는 그분을 보면서 새로운 도전을 받습니다. 저 자신을 보면서 주님, <laughs> 저는 이 시골 구석에 <laughs> 있게 하시고 여기서 참 제가 이거 농띠 치는 겁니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겁니까? <laughs> 주님. 아니면 주님 훈련하고 계시는 겁니까? 근데 마음에 참 감사한 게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훈련하고 있는 거라. 뭔가 쓰실 구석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훈련하고 계신 거라. 그래서 아무것도 참 그런 면에서는 뭐 제가 만약 그런 것이 없으면 돌아오는 길에 죄책감이 있겠죠. 아, 난 이 농띠인데 이 옛날에도 농띠였죠. 목회자 되고도 이거 내 너무 농띠 치는 거 아닌가. 그분을 비교해보고 내가 좀 주눅이 들거나 스스로 정죄감을 갖거나 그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것이 주님이 성령이 주시는 그 위로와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는 그분을 보면서 우리 한 분 한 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는 성령께 사로잡혀 사는 것이 그게 가장 큰 행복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분처럼 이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이 교회를 놓고 이 믿음이 딴 것보다 이 믿음이 자라기를 원하는 것은, 이 믿음은 어떤 것의 믿음이냐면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이 가능한 분인 겁니다.
우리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감동을 주시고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그 하나님께 연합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그 모든 일이 주 안에서는 가능한 일이라, 불가능한 일이 아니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마음에 소원을 품고 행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와 친해지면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소원을 불어넣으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기고 이 주님과 함께는 뭐든지 다 가능하다는 그런 믿음을 주시고 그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황성주 박사처럼 그냥 씨를 사방에 여기에서 씨가 날까 안 날까 그래서 상관없이 기회 닿는 대로 그냥 나에게 주신 믿음대로 그 복음을 위해 일하게 하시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이 10절에 주야로 심히 간구하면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건 뭐냐면 믿음만 보충되면은 하나님의 모든 신성의 충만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 안에 거하셨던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런 신성의 모든 충만에 거하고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또 한 성도님 성도님을 통해서 능치 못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품고 있는 이 소원, 이 소원으로 한 분 한 분 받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복음의 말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셨는데, 또 그걸 그 권능으로 그걸 가능케 한 성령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셨는데, 우리가 그분하고 합쳐지기만 하면은, 하나로 연합하기만 하면은, 여러분, 능히 우리를 통해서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겁니다. 모든 것이 우리 앞에 가능해지는 겁니다. 오늘 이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은 너무나 엄청난 겁니다. 이게 이 복음을 받을 이 성도를 위해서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천국은 마치 이 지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한 진주 상인과 같다 그러잖아요. 바로 그 진주를 발견한 모든 걸 다 팔아가지고 이 진주 상인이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전재산을 다 팔아 그 지극히 값진 그 진주를 샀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말씀을 전심으로 믿을 한 사람을 위해서는 자기 생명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찾아서 십자가로 우리를 찾아오신 것, 이 주님을 보시면요, 우리에게 그 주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주님을 받아들이기만 하면은 주님 우리를 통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겁니다. 그 제한하는 건 오직 우리의 생각밖에 없습니다. 마귀도 이걸 제한하지 못합니다. 오직 우리 안에 계신 그 예수는 우리가 믿기만 하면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일을 저도 하고 이보다 큰 일도 한다는 겁니다. 이미 그 주체이신 그 예수님이, 그 성령님이 이미 우리 속에 와 계십니다. 바로 이 믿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한테 그 믿음이 불같이 일어나도록 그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주야로 심히 간구했는 바로 그 믿음이 오늘 한 분 한 분 속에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너무나 놀라우신 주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제 이 생명으로 살 수 있도록, 옛 생명이 아니라 이 새 생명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도 위의 것을 찾고 또 위의 것을 바라보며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주님과 더불어서 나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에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주님이 나의 모든 것 되는 자리, 그 자리에서 그 말씀이 우리를 감동시킨 대로 우리 그대로 말씀에 우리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는, 그래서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그 영광이 삶 가운데 마음껏 체험되는 한 분 한 분 되게 축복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